고요한 밤, 모두가 잠든 그 순간, 만약 우리 곁 누군가의 삶이 그림자 같은 존재에 의해 무참히 꺾였다면 어떠실까요? 상상조차 어려운 잔혹함과 치밀함으로 빚어진 범죄였다면 과연 우리는 무엇을 두려워해야 마땅할까요? 오늘 우리는 평범해 보이던 일상 깊숙이 자리했던 극악무도한 범죄의 민낯을 마주하게 될 겁니다. 도저히 믿기지 않는 상상을 초월하는 수법들로 점철된 범행의 전말을 좇으며 인간 내면의 어두운 그림자와 우리 사회가 감내해야 했던 처절한 공포를 생생하게 들여다보게 되실 겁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과거의 사건 기록이 아닙니다. 우리가 당연하게 여겼던 일상의 안전망이 어떻게 한 개인의 악의에 의해 흔들릴 수 있었는지, 그리고 그 그림자 같은 존재가 얼마나 교활하고 집요하게 우리의 삶을 파고들었는지, 그 충격적인 실체를 함께 파헤쳐보는 여정이 될 겁니다. 모든 공포의 시작은 바로 허준의 첫 범죄였습니다. 그 당시 우리 사회에 얼마나 큰 충격과 혼란이 몰아닥쳤는지 그 혼돈의 순간으로 돌아가 보죠. 어둠이 짙게 깔린 밤길, 평화롭던 작은 마을을 집어삼킨 그림자. 그 그림자가 남긴 것은 단순한 범죄 현장이 아니었습니다. 공포에 질려 떨던 시민들의 모습, 그리고 사건의 실마리조차 잡지 못해 갈피를 잃었던 수사 초기 경찰의 혼란스러운 표정은 당시의 참담한 분위기를 고스란히 증명하고 있었죠. 조용했던 동네는 한순간에 걷잡을 수 없는 불안감에 휩싸였습니다. 이웃을 의심하고 낯선 이를 경계하는 분위기가 마치 전염병처럼 번져나갔습니다. 밤이 되면 창문을 걸어 잠그고 거리는 인적이 끊겼으며 모두가 숨죽이며 아침을 기다리는 나날이 이어졌습니다. 누가, 왜, 어떻게 이런 끔찍한 일을 저질렀는지 아무도 알 수 없었기에 그 공포는 더욱 깊고 어둡게 그림자를 드리웠습니다. 허준의 첫 범죄는 이후 벌어질 잔혹한 연쇄살인의 서막을 알리는 듯 했습니다. 초기 범행에서부터 드러났던 기이하고도 특징적인 수법의 단서들이 과연 어떤 식으로 다음 범행들과 연결되었는지 그 실마리를 찾아 나설 겁니다. 사건 현장에서 발견된 미세한 흔적들, 피해자의 상황, 그리고 범행 장소의 선택까지 모든 것이 단순한 우발적 범죄가 아님을 말해주고 있었죠. 마치 누군가 치밀하게 설계한 각본처럼 그의 범죄는 일정한 패턴을 가지고 있었고 이는 곧 경찰 수사의 혼란을 가중시키는 요인이 되었습니다. 범인의 존재는 그림자처럼 모호했고 그의 동기는 미스터리 그 자체였습니다. 사람들은 대체 이 모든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 막막해했죠. 과연 이 혼란 속에서 수사기관은 어떤 단서를 찾아냈을까요? 그리고 허준은 어떤 방식으로 자신의 첫 범죄를 시작했던 걸까요? 그의 범행 수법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대담하고 잔혹하게 진화했습니다.
마치 잘 짜인 기계처럼 그는 피해자를 선정하고 범행 장소를 물색하며 접근 방식을 계획하고 범행 도구를 준비하는 모든 과정에서 상상을 초월하는 치밀함을 보였습니다. 그의 범죄는 결코 우발적인 감정의 폭발이 아니었습니다. 철저하게 계산된 하나의 설계도와 같았죠. 범행 현장을 완벽하게 통제하고 자신의 흔적을 지우는 데에도 놀라운 재능을 보였습니다. 그가 남긴 단서들은 마치 조롱하듯 미미하거나 혹은 의도적으로 혼란을 주기 위한 장치처럼 보이기도 했습니다. 이는 수사기관에게 엄청난 좌절감을 안겨주었을 겁니다. 과연 그는 어떤 기준으로 피해자를 선택했을까요? 그리고 왜 그렇게까지 치밀하게 모든 것을 준비했던 걸까요? 그의 범행은 단순한 살인을 넘어 우리 사회의 취약한 지점을 정확히 꿰뚫는 듯 했습니다. 그가 사용했던 구체적인 수법들을 하나하나 들여다보면 경악을 금치 못할 겁니다. 마치 범죄 심리를 깊이 연구한 전문가처럼 그는 인간의 불안과 공포를 극한으로 끌어올리는 방법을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가 저지른 첫 범죄의 충격이 채 가시기도 전에 또 다른 그림자가 드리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어떻게 시작되었고 어떤 방식으로 우리 사회를 뒤흔들었는지 그 잔혹한 진실을 지금부터 함께 파헤쳐 보시죠. 밤에 장막이 드리운 어느 평범한 날, 모두가 잠든 고요한 시간이었을 겁니다. 그때 한 그림자가 우리 사회의 가장 취약한 틈새를 비집고 들어왔습니다. 평화롭던 일상 속으로 파고든 첫 번째 악몽, 바로 허준의 첫 범죄가 시작된 순간이었죠. 당시 사람들은 그저 불의의 사고이거나 혹은 단순한 강도살인쯤으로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사건 현장에 드리워진 기묘한 침묵과 좀처럼 설명되지 않는 여러 정황들은 이 범죄가 결코 우발적이거나 단순하지 않음을 웅변하고 있었죠. 사건이 발생한 직후 마을은 일순간 혼란에 휩싸였습니다. 이웃들은 서로를 의심의 눈초리로 바라보았고 아이들은 밤이 오는 것을 두려워하기 시작했죠. 평온했던 분위기는 한순간에 걷잡을 수 없는 불안감으로 뒤덮였습니다. 수사기관 역시 초기에 상당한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현장에서 발견된 단서들은 너무나 미미했고 범인의 흔적은 마치 연기처럼 사라져버린 듯 했으니까요. 마치 범인이 모든 것을 계산하고 완벽하게 통제한 뒤 흔적조차 남기지 않으려 애쓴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이 첫 범죄는 단순한 살인을 넘어 우리 사회의 안전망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는 불길한 전조였던 셈입니다. 도대체 누가 왜 이런 끔찍한 일을 벌였을까요?
그리고 어떻게 이런 완벽에 가까운 범행이 가능했을까요? 그 의문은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지며 모두를 깊은 미궁 속으로 빠뜨렸습니다. 이처럼 첫 범죄가 남긴 충격과 미스터리가 채 가시기도 전에 그의 잔혹한 설계는 서서히 그 실체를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허준은 결코 우발적으로 범행을 저지르는 인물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마치 정교한 기계를 조립하듯 모든 범행을 치밀하게 계획하고 실행하는 설계자였던 거죠. 그의 범죄 수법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단순한 살인을 넘어선 섬뜩한 규칙성과 목적의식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우선 피해자 선정부터 남달랐습니다. 그는 무작위로 대상을 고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사회적으로 고립되어 있거나 외부의 시선에서 다소 벗어나 있는 이들을 교묘하게 노렸을 겁니다. 그들의 일상 패턴을 오랜 시간 관찰하고 주변 환경과의 관계를 면밀히 분석했을 것이라는 추측이 지배적입니다. 마치 숲속에서 먹잇감을 찾는 포식자처럼 그는 피해자의 약점을 꿰뚫어보고 접근 기회를 포착했던 것이죠. 범행 장소를 물색하는 과정 또한 놀랍도록 주도면밀했습니다. 그는 인적이 드물고 폐쇄적인 공간 혹은 외딴 지역의 지형지물을 사전에 꼼꼼히 파악했을 겁니다. 도주 경로와 은신처를 미리 계산해 두었을 뿐만 아니라 사건 발생 시 주변의 시선을 피하고 증거를 남기지 않을 만한 최적의 장소를 물색했던 거죠. 피해자에게 접근하는 방식 또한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그는 물리적인 힘을 앞세우기보다는 교활한 속임수나 위장술을 사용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상대방의 경계심을 허물거나 특정 상황을 연출하여 스스로 문을 열게 만들었을 수도 있습니다. 범행에 사용된 도구들 또한 예사롭지 않았습니다. 흔히 생각하는 무기가 아니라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으면서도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는 물건들을 활용했을 겁니다. 동시에 현장에 자신의 흔적을 남기지 않기 위해 특수 제작된 도구나 지문을 남기지 않는 장갑 등을 사용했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이 모든 것은 그가 얼마나 계획적이고 냉철하게 범죄를 준비했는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대목이죠. 무엇보다 경악스러운 것은 범행 현장을 완전히 통제하는 그의 능력이었습니다. 그는 사건이 벌어진 공간을 마치 자신의 무대처럼 다루었습니다. 모든 증거를 은폐하거나 혹은 의도적으로 혼란스러운 단서들을 남겨 수사기관을 교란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살인자가 아닌 범죄 심리와 수사기법을 깊이 이해하고 있는 듯한 전문가의 면모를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손길이 닿은 모든 곳에는 치밀한 계산과 잔혹한 의도가 숨겨져 있었던 겁니다. 이처럼 허준의 범죄는 단순한 우발적 행위가 아니라 인간의 불안과 공포를 극한으로 끌어올리는 악마적인 설계의 결정체였던 것이죠.
그토록 완벽해 보이던 허준의 악마적 설계도 수사기관의 끈질긴 추적 앞에서는 언제까지나 그림자로만 머물 수는 없었습니다. 경찰의 수사망이 마치 촘촘한 그물처럼 조여오고 언론의 날카로운 시선이 사건을 집요하게 파헤치기 시작하자 허준은 놀랍게도 자신의 범행 수법을 교묘하게 변모시키며 한층 더 지능적인 그림자로 진화했죠. 마치 카멜레온이 주변 환경에 맞춰 색을 바꾸듯 그는 수사관들의 움직임을 예리하게 주시하며 자신의 흔적을 지우고 새로운 범행 패턴을 모색했습니다. 초기 사건에서 발견되었던 일부 특징들이 수사본부의 브리핑을 통해 공개되고 언론을 통해 널리 알려지기 시작하면 그는 곧바로 기존의 방식을 버리고 새로운 가면을 쓰는 듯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예를 들어 특정 지역에서 범행을 저지르던 그가 갑자기 멀리 떨어진 다른 도시로 이동하거나 기존과는 전혀 다른 시간대에 움직이기 시작한 겁니다. CCTV 분석을 통해 그의 이동 경로가 특정될 조짐이 보이면 그는 순식간에 골목길이나 인적이 드문 우회로를 활용하며 감시망을 따돌리는 교활함을 보여주었죠. 그의 이런 변화는 수사팀에 엄청난 혼란과 좌절감을 안겨주었습니다. 어렵게 확보한 단서들이 무용지물이 되고 힘들게 구축한 용의자 프로파일이 매번 빗나가는 상황이 반복되었으니까요. 수사관들은 마치 안개 속을 헤매는 듯한 답답함을 느꼈을 겁니다. 허준은 단순히 도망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수사기관의 대응 전략을 읽고 예측하며 한 발 앞서 나가는 듯한 지능적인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때로는 위장술을 활용해 자신의 외모를 바꾸거나 예상치 못한 새로운 도피 경로를 개척하며 수사망을 더욱 복잡하게 만들었죠. 단순한 범죄자가 아닌 수사기법의 허점을 꿰뚫고 이를 역이용하는 듯한 그의 교활함은 수사관들에게 깊은 고뇌를 안겨주었습니다. 마치 고양이와 쥐의 숨바꼭질처럼 수사팀이 한 걸음 다가서면 허준은 두 걸음 더 멀어지는 듯한 답답한 상황이 계속되었죠. 그의 범행 패턴은 예측 불가능한 변칙을 거듭하며 수사기관이 쌓아 올린 모든 논리를 무너뜨리는 듯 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물리적인 증거를 없애는 차원을 넘어 수사팀의 심리마저 흔들려는 듯한 고도의 전략이 아니었을까요? 허준의 범죄 수법은 단순히 물리적인 폭력이나 현장의 치밀한 조작에만 머물지 않았습니다. 그의 손길이 닿은 모든 사건 속에는 우리 사회의 약한 고리들을 교묘하게 파고드는 섬뜩한 계산이 숨겨져 있었죠. 그는 피해자들을 선정하고 범행을 계획하는 과정에서 인간의 가장 취약한 지점과 사회가 가진 허점들을 예리하게 간파하고 이를 악용했던 겁니다.
마치 먹잇감을 노리는 포식자처럼 그는 외로움과 고립감에 시달리는 이들, 혹은 사회적 보호망에서 벗어나 있는 이들을 주저없이 대상으로 삼았습니다. 그의 표적이 된 이들은 대개 밤늦게 귀가하는 여성이나 인적이 드문 곳에서 홀로 시간을 보내는 노인, 또는 사회적 관계가 단절되어 있어 실종되어도 쉽게 알아차리기 어려운 사람들이었죠. 허준은 이런 피해자들이 겪는 상황적 취약성을 정확히 꿰뚫어 보았고 그들의 불안 심리를 이용하여 접근했습니다. 친절을 가장하거나 도움이 필요한 상황을 연출하여 경계심을 허물고 이내 잔혹한 본성을 드러내는 방식이었을 겁니다. 이는 피해자들에게 신체적 상해뿐 아니라 깊은 심리적 충격과 배신감을 안겨주었을 겁니다. 그의 수법은 피해자 개인의 삶을 파괴하는 것을 넘어 지역사회 전체에 깊은 불신과 공포의 그림자를 드리웠습니다. 이웃 간의 평범한 교류마저 의심하게 만들고 밤길을 걷는 모든 발걸음에 두려움을 심어주었죠. 사람들은 더 이상 안전하다고 느끼지 못했으며 언제든 자신이나 사랑하는 사람이 다음 희생자가 될 수 있다는 불안감에 사로잡혔습니다. 허준의 범죄는 단순한 살인을 넘어 사회 구성원들이 서로에게 보내는 기본적인 신뢰마저 뿌리째 흔들어 놓는 결과를 초래했던 겁니다. 이러한 범죄 수법이 가능했던 배경에는 무엇이 있었을까요? 아마도 사회적 무관심이나 급격한 도시화 속에서 사라져가는 공동체 의식, 그리고 개인의 안전을 완벽하게 보장하지 못하는 시스템의 허점들이 그의 먹잇감이 되었을지도 모릅니다. 허준은 이 모든 틈새를 날카롭게 파고들며 우리 사회의 민낯을 드러내고 잔혹한 질문을 던졌던 것이죠. 우리는 과연 그 질문에 제대로 답할 준비가 되어 있었을까요? 그의 그림자는 여전히 우리 사회 곳곳에 깊은 고민을 남기고 있습니다. 이전 회차에서 우리는 허준의 범죄가 사회의 민낯을 드러내고 잔혹한 질문을 던졌다는 이야기를 나누었죠. 그의 수법은 단순히 개인의 삶을 파괴하는 것을 넘어 우리 공동체의 약한 고리들을 너무나도 교묘하게 파고들었습니다. 사회적 약자를 노리거나 사람들의 무관심을 이용하고 행정 시스템의 빈틈을 악용하는 그의 방식은 피해자들에게 씻을 수 없는 신체적 상해와 깊은 심리적 상처를 남겼을 뿐만 아니라 살아남은 이웃들의 마음속에도 깊은 불신과 공포를 심어놓았습니다. 혼자 밤길을 걷는 발걸음마다 서늘한 시선이 느껴지는 듯한 불안감, 이웃 간의 평범한 대화 속에서도 혹시 모를 의심의 그림자를 찾게 되는 그런 일상의 공포 말입니다. 그의 범죄는 우리에게 과연 우리는 서로를 지켜줄 수 있는가, 그리고 안전한가 라는 근원적인 물음을 던진 셈이죠. 하지만 아무리 치밀하게 짜여진 그림자라도 언젠가는 빛에 노출되기 마련입니다.
오랫동안 수사기관을 농락하며 마치 유령처럼 사라졌다 나타나기를 반복했던 허준의 기나긴 범행 행각에도 결국 한계가 찾아왔습니다. 수많은 전문가와 수사관들이 밤낮 없이 매달려 그의 미세한 흔적들을 끈질기게 쫓았고, 마침내 그의 완벽해 보이는 치밀한 설계 속에서 아주 작은, 그러나 결정적인 허점이 발견되었죠. 마치 육안으로는 보이지 않던 거대한 성벽의 미세한 균열처럼 그 작은 단서 하나가 끈질긴 수사팀의 예리한 눈에 포착된 겁니다. 어쩌면 그 자신조차 대수롭지 않게 여겼을지도 모르는 사소한 습관, 혹은 예측하지 못했던 과학 수사기법의 발전이 그의 발목을 잡았을 수도 있습니다. 그 결정적인 순간은 모두의 숨을 멎게 했습니다. 겹겹이 포위된 수사망이 좁혀오자 마지막까지 발버둥 치던 그가 마침내 빛 아래로 끌려 나오는 순간, 그토록 오랫동안 사회를 공포에 떨게 했던 그림자의 실체가 만천하에 드러났을 때의 충격과 안도감은 이루 말할 수 없었을 겁니다. 그의 잔혹하고도 치밀했던 모든 범죄 수법들이 하나하나 벗겨지면서 감춰져 있던 진실들이 낱낱이 밝혀지는 순간은 마치 거대한 미스터리 소설의 마지막 페이지를 넘기는 듯한 압도적인 전율을 안겨주었을 겁니다. 그가 얼마나 끔찍한 방식으로 타인의 삶을 유린하고 파괴했는지, 그리고 그 모든 계획이 얼마나 악마적이었는지 명확하게 알게 되는 순간이었죠. 범인의 얼굴이 공개되고 그의 끔찍한 이야기가 세상에 알려지면서 사람들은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동시에 드디어 이 지독한 공포와 불안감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안도감이 온 사회를 감쌌을 겁니다. 하지만 그 환희와 더불어 씁쓸한 질문은 여전히 우리에게 남았습니다. 그토록 오랜 시간 동안 우리는 왜 그의 그림자를 걷어내지 못하고 수많은 희생을 지켜봐야만 했을까요? 그의 범죄가 남긴 깊은 상흔은 단순히 시간의 흐름만으로 아물 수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피해자와 그 가족들에게는 영원히 지워지지 않을 고통의 흔적을, 그리고 우리 사회 전체에는 깊은 경각심과 뼈아픈 성찰의 필요성을 남겼던 것이죠. 허준의 범죄는 단순한 과거의 사건으로만 치부될 수 없습니다. 오히려 우리 사회의 가장 취약한 지점들과 인간 본성의 어두운 면을 끊임없이 상기시키는 하나의 강력한 경고등과도 같습니다. 그의 치밀하고 잔혹했던 수법들을 심층적으로 이해하는 것은 단순히 흥미 위주의 범죄 이야기를 소비하는 차원을 아득히 넘어섭니다. 그것은 우리 주변의 안전을 다시 한번 꼼꼼히 점검하고 개인의 경각심을 높이며 더 나아가 우리 사회가 어떤 부분에서 보완되고 강화되어야 하는지 진지하게 고민하게 만드는 중요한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그의 그림자는 이제 우리 곁에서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그가 우리에게 던졌던 불편하고 잔혹한 질문들은 여전히 우리 사회 곳곳을 맴돌고 있습니다. 우리는 과연 공동체의 안전을 더욱 굳건히 지키고 다시는 이런 비극이 반복되지 않도록 막을 준비가 되어 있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진정한 답은 아마도 우리 모두의 지속적인 관심과 노력, 그리고 끊임없는 성찰에 달려있을 겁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